걔 타고난 거야, 점 보는 거는.
아, 뭐 그거 어려운 거 아니야? 봐줘?
어, 만 원만 주고 해.
아, 뭐 이렇게 비싸?
아, 봐. 점 보는 거 비싸, 원래, 임마.
줘. 아, 씨, 당연하지.
어, 봐줘, 이거 어디야, 점.
너 뭐 현금력 있어?
응.
하나, 정이 두 개, 정이 세 개, 일곱 개.
힘든데 두 개야?
아, 점 잘 본다.
전 본 거야?
점 본다 했잖아.
돈 받잖아. 돈 벌래. 돈 받달라며.
우리 점 본 거라 했잖아. 점 잘 본다고.
저 일곱 개 봤잖아.
이거 잘 보인다. 눈이 좋구나.
눈이 좋아, 내가.
야, 그럼 우리, 아, 나 2천이 좀 필요한데.
전 본 거구나.
왜 또,
나 합의금 때문에 2천이 진짜 많이 필요해가지고 지금.
아, 또 2천이 필요한 거야.
아, 2천 어떡하지? 아버지 하셨다.
합의금?
너 2천 있어?
아, 야, 2,000원 어딨어.
아, 2천도 없어. 너 지금?
내가 빌려줘?
네가 좀 빌려줄래?
계좌 해줘?
현금으로 줘, 그냥 지금.
어, 현금으로 2,000원 들고 다녀?
어, 2천. 고마워, 2천. 고맙다.
너 합의금 2,000원이야?
어, 과자 훔치다 원래 사실 초코빵 훔치다가.
야, 그 나도 있어, 2,000원은!
네가 없다며, 임마. 나 2천이라 했잖아.
나도 있어, 2,000원은!
니 쓰레기네, 그치?
쓰레기네. 그 2천 원 못 빌려줘가지고.
내 2천이라 했잖아.
야, 2,000원 나도 있어, 너 2,000.
야, 아, 자살 생각 있다.
너도?
응.
뭔데 갑자기 또 합의금 해결하니까 자살을 한대 또, 아!
나 진짜 자살 생각 있어. 아, 그냥 솔직히 말해서.
아, 나 진짜 좀 자살하고 싶더라고. 자살 생각 있더라고, 자살 생각.
나도 자살 생각 있어, 진짜.
아, 자살 생각을 왜 하냐고, 친구끼리.
아, 힘드니까.
재밌게 놀러, 아니, 아무리 힘들어도 그렇지, 자살 생각을 왜 해?
자살 생각 있다고.
야, 너 자살 생각 있어?
왜?
너 몇 cm 살 건데?
있어. 15cm. 넌.
나 30cm.
와! 15cm, 30cm?
어, 너 자살,
와!
야,
<laughs> 차를 15cm!
야, 그러니까 우린 자살 생각 있다 했잖아.
와! 차를,
어,
바다나 보러 가자.
아, 자살이 아니라,
바다 보러 가자고? 좋지.
응, 기다려.
내,
아, 진짜 그만 짜증나게 해라.
바다 보러 갈 거야?
너 보러 갈 거 바다?
헐.
네이버에, 네이버에 가수 바다 추가.
여자랑 같이?
쳤어. 좋다.
이쁘네.
바다야?
응, 바다.